광진구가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공공배달앱 운영을 시작했습니다.
낮은 중개수수료로 가맹점의 부담은 줄이고 주민들에겐 할인 혜택을 줄 예정입니다. 김동훈 기자가 보도합니다.
맛집이 밀집해 있는 건대 로데오 거리, 배달 음식을 실은 라이더들이 힘찬 출발을 알립니다. 광진구가 자치구 중 처음으로 선보인 공공배달앱 땡겨요가 정식 운영에 들어갔습니다. 신한은행이 배달앱을 개발했고 광진구가 가맹점 모집과 이용 혜택을 마련하면서 민관 협력 사업으로 운영이 시작됐습니다.
대기업군에서 이 이익 개념보다는 ESG 경영 개념으로 사회공헌 이 사업을 추진하게 됐기 때문에 저희가 민간, 신한은행과 광진구가 같이 합작을 해서 이 광진구 땡겨요 배달앱을 추진하게 된 것입니다.
공공배달앱 운영을 앞두고 광진구는 가맹점 모집에 집중했습니다. 배달 시장을 독점하고 있는 민간 배달앱과 경쟁하기 위해선 가맹점 수가 중요하기 때문. 공공배달앱의 중개 수수료가 2% 수준으로 저렴하고 별도의 광고비가 없다는 점을 강점으로 내세웠습니다. 그 결과 현재까지 1,200여 개의 가맹점이 확보됐습니다. 또 주민들을 위한 할인 혜택도 마련했습니다. 공공배달앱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전용 상품권을 매달 1억 원 규모로 발행합니다. 주민들은 1인당 최대 5만 원까지 15% 할인된 가격으로 상품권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.
소비자 입장에서는 그 15% 할인된 금액으로 주문을 할 수 있고, 가맹점 사장님 입장에서는 저렴한 수수료로 많은 이윤을 낼 수 있고, 그래서 서로 소비자와 사장님이 인인할 수 있는 그런 배달앱을 저희가 민간 협력으로 추진하게 된 것입니다.
이 밖에도 공공배달앱 이용 시 결제 금액의 최대 1.5%가 적립 가능하고 생일 쿠폰과 리뷰 포인트 등 다양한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코로나19 장기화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소상공인들에게 공공배달앱이 새로운 돌파구가 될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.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김동은입니다.